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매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7월은 1979년생 양띠에게 도전과 성찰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마음의 복잡함과 근심이 있을 수 있으나 이를 잘 관리하고 차분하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충전이 필요한 시기이니 무리한 확장이나 새로운 계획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정리하고 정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위치를 돌아보세요. 지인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이지만 이 또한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가까운 사람이 힘든 부탁을 할 때 무리해서 도우려 하기보다는 현실적인 조언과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에 이끌려 무리하게 행동하지 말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며 차분하게 대처하세요. 대인관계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감정적으로도 도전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애정을 위해 무언가를 포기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지만 이는 더 나은 관계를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연인들과의 관계에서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고집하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며 대화를 나누세요. 새로운 인연을 찾기보다는 현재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 관리에서는 손실을 줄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수익보다는 손실에 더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므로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신중하게 자금을 운용하세요. 작은 수익에 만족하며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손실이 발생하면 빠르게 대처하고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을 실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이를 극복하기 위한 준비와 정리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진행을 위해서는 먼저 기존의 것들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미뤄왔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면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선심성 도움을 받거나 득이 될 만한 제안을 받을 때는 신중하게 검토하세요. 겉보기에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해가 될 수 있으므로 철저히 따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은 조심스럽게 받아들이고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책임 소재를 둘러싼 갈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자존심을 앞세워 우발적으로 책임을 떠맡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중요한 책임에서 물러나 있는 것이 좋고 자신의 지위와 자리를 지키는 데 주력하세요. 포상과는 관계가 없는 시기이니 자신의 위치를 지키는 데 집중하세요. 전체적으로 불안한 흐름이 있을 수 있지만 현재의 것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위치를 지키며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7월은 1979년생 양띠에게 도전과 성찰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마음의 복잡함과 근심이 있을 수 있으나 이를 잘 관리하고 차분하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충전이 필요한 시기이니 무리한 확장이나 새로운 계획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정리하고 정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위치를 돌아보세요. 지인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이지만 이 또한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가까운 사람이 힘든 부탁을 할 때 무리해서 도우려 하기보다는 현실적인 조언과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에 이끌려 무리하게 행동하지 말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며 차분하게 대처하세요. 대인관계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감정적으로도 도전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애정을 위해 무언가를 포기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지만 이는 더 나은 관계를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연인들과의 관계에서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고집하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며 대화를 나누세요. 새로운 인연을 찾기보다는 현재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 관리에서는 손실을 줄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수익보다는 손실에 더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므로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신중하게 자금을 운용하세요. 작은 수익에 만족하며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손실이 발생하면 빠르게 대처하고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을 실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이를 극복하기 위한 준비와 정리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진행을 위해서는 먼저 기존의 것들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미뤄왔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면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선심성 도움을 받거나 득이 될 만한 제안을 받을 때는 신중하게 검토하세요. 겉보기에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해가 될 수 있으므로 철저히 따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은 조심스럽게 받아들이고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책임 소재를 둘러싼 갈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자존심을 앞세워 우발적으로 책임을 떠맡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중요한 책임에서 물러나 있는 것이 좋고 자신의 지위와 자리를 지키는 데 주력하세요. 포상과는 관계가 없는 시기이니 자신의 위치를 지키는 데 집중하세요. 전체적으로 불안한 흐름이 있을 수 있지만 현재의 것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위치를 지키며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7월은 1979년생 양띠에게 도전과 성찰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마음의 복잡함과 근심이 있을 수 있으나 이를 잘 관리하고 차분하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충전이 필요한 시기이니 무리한 확장이나 새로운 계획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정리하고 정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위치를 돌아보세요. 지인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이지만 이 또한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가까운 사람이 힘든 부탁을 할 때 무리해서 도우려 하기보다는 현실적인 조언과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에 이끌려 무리하게 행동하지 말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며 차분하게 대처하세요. 대인관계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감정적으로도 도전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애정을 위해 무언가를 포기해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지만 이는 더 나은 관계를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기존의 연인들과의 관계에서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고집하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며 대화를 나누세요. 새로운 인연을 찾기보다는 현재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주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 관리에서는 손실을 줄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수익보다는 손실에 더 노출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므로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신중하게 자금을 운용하세요. 작은 수익에 만족하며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손실이 발생하면 빠르게 대처하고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을 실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이를 극복하기 위한 준비와 정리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진행을 위해서는 먼저 기존의 것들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미뤄왔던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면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선심성 도움을 받거나 득이 될 만한 제안을 받을 때는 신중하게 검토하세요. 겉보기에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해가 될 수 있으므로 철저히 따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은 조심스럽게 받아들이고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책임 소재를 둘러싼 갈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자존심을 앞세워 우발적으로 책임을 떠맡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중요한 책임에서 물러나 있는 것이 좋고 자신의 지위와 자리를 지키는 데 주력하세요. 포상과는 관계가 없는 시기이니 자신의 위치를 지키는 데 집중하세요. 전체적으로 불안한 흐름이 있을 수 있지만 현재의 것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위치를 지키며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